이번 주 플래시 세일이 주말까지인데 드디어 코스트코에 살만한 스낵이 세일 나온 게 있어서 그걸 구입해가면서 이천이십삼 년 Dirty Dozen과 Clean Fifteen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약 걱정을 해야 하는 과일, 야채와 상대적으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품목도 알아보고 세일 품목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이미 코스트코에 와서 오월달 화장품 세일 정리도 했기 때문에 그 영상도 이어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스트코에 부스트가 입고돼서 심지어 육 불 오십 할인해서 이십오 불 오십 센트입니다. 어, 제가 예전 같으면 이걸 두 박스 쟁였을 거예요. Protein drink인데 특히 glucose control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셔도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다는 거죠. Artificial color도 들어있지 않다. 오리지널 부스트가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한때 들고 다니기도 했고 아이 도시락에 넣어줄 수도 있고 그랬는데, 어르신들이 Ensure를 드시잖아요. 그리고 아이들도 이렇게 마시는 드링크가 있는데, 그러니까 집에서 영양가 있게 세끼를 잘 챙겨 먹으면 굳이 이런 것을 살 필요가 없겠지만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들어있고 여기에 프로틴이 십육 그램이 들어있는 프로틴 파우더 초콜릿 맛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뭔가 기력이 없어서 프로틴 파우더를 타서 먹어야 되는데 타서 들고 다닐 기운도 없다. <laughs> 그럼 이런 걸 먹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런 게 다 달달하잖아요. 그러니까 설탕이 있어서 glucose를 올린다. 혈당을 올리면 안 되는데, 이 한 병 이백삼십칠 밀리리터에 백구십 칼로리이고 거기에 탄수화물이 십육 그램, 그 중에 파이버가 삼 그램이고 설탕이 사 그램. 그러니까 내 탄수화물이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설탕 함량이 높지 않기 때문에 glucose control이 된다는 것이고요. 흔들어서 마시는 거죠. 근데 제가 요즘에 집에서 워낙에 섭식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걸 지금 사진 않겠지만, 그러니까 출퇴근한다든지 한 끼 챙겨 먹기 힘들다든지 혈당 문제도 있어서 뭔가 챙겨 먹기 힘들 때 이런 게 보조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부스트는 한때 저와 좋은 관계를 유지했던 제품이에요. 방학도 시작했는데 집에 너무 먹을 간식이 없어서 세일은 하지 않지만 이 코코넛 롤도 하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먹는다 그러면 하루에 한 개 정도 허용이 되고요. 이게 한 컵 삼십 그램이라고 애매하게 써있지만 한 세네 개 먹으면 될 거예요. 그러면 백사십 칼로리입니다. 이건 탄수화물이 이십삼 그램이라 키토하는 사람들이 먹으면 안 되지만 그나마 성분이 괜찮은 간식이기 때문에 가족용으로 하나 구입해 두도록 합니다. 지금 코스트코에 여러 가지 살사를 팔고 있는데요. 제가 다른 거 구입한 것도 있는데 늘 나와 있는 제품으로 이 제품도 괜찮습니다. 이건 세일하지 않아도 미디움 살사가 구 불 칠십구고요. 오가닉이고 다른 제품과 비교했을 때 성분도 상대적으로 괜찮은데 지금 세일하는 건 이게 있거든요.
예, 고메 살사 오월 이십팔일까지 일 불 팔십 할인해서 지금 오 불 정도 합니다. 이건 삼십이 온스 하나, 이건 삼십팔 온스짜리 두 개. 뭐 가격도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입할 것 같아요. 모처럼 코스코에 먹을 만한 간식 할인 나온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Baked cheese bites인데요. 지금 삼 불 할인해서 칠 불입니다. 일단 서빙 사이즈를 봐야죠. 열아홉 개를 먹으면 백오십 칼로리, 나쁘지 않죠? 그 중에 탄수화물이 일 그램 들어있습니다. 내 탄수화물이 일 그램에 프로틴이 십이 그램, 설탕이 영 그램. 제가 드디어 먹을 수 있는 <laughs> 간식이 나왔어요. 이걸 조금 집어가야 됩니다. 열 개를 먹어도 백 칼로리가 안 된다. 아주 괜찮습니다. 특히 이 제품이 괜찮은 것은 아시아고 치즈가 들어있는데요. 이 아시아고 치즈는 락토스 소화 안 된다 하는 분들도 어느 정도 괜찮으실 거예요. 이게 지금 플래시 세일이라 오월 십사일까지가 세일이에요. 요것은 두 개 정도 사가도록 합니다. 지금 Mother's Day 전 오월 초 코스코 세일이 별게 없고 이번 세일에 살만한 것도 별로 없는데 이게 그나마 살만한 제품입니다. 해마다 Dirty Dozen, Clean Fifteen 이런 게 새롭게 발표가 되는데요. 사는 지역에 따라서 보셔야 되는데 이제 저는 미국 기준으로 보자면 농업 방식이 바뀌었거나 미국에 유통되어 있는 것이 수입이 어디서 메이저하게 됐는지에 따라서 바뀌는 것 같아요. 농약이 잔류되어 있어서 Dirty Dozen이라고 부르는 농약의 폐해가 심한 그런 과일 야채를 보자면 일 위 딸기, 이 위 시금치, 삼 번 kale collard green mustard, 사 위가 복숭아, 오 위가 배, 육 위가 넥타린, 칠 위가 사과, 팔 위가 포도, 구 위가 bell pepper, 십 위가 체리, 십일 위 블루베리, 십이 위 green bean인데 이 블루베리와 green bean은 올해 Dirty Dozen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대표적인 Dirty Dozen인 tomato가 빠져 있어요. 이게 십이 위 안에 들지 않았다고 해도 농약이 아예 안 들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랭킹에서 빠졌다는 거죠. Clean Fifteen을 보면 가장 clean한 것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물만 있으면 자란다고 하잖아요. 그 물을 너무 많이 먹는 게 또 이제 문제라고 하고, 이 위가 옥수수, sweet corn, 삼 위 파인애플, 사 위 양파, 오 위 파파야, 육 위는 완두콩 얼려서 냉동칸에 파는 것이고요. 칠 위가 아스파라거스, 팔 위가 honeydew melon, 십 위 양배추, 십일 위 양송이, 십이 위 망고, 십삼 위 고구마, 십사 위 수박, 십오 위 당근입니다. 그럼 브로콜리는 어떻게 된 것이냐? 브로콜리는 Clean Fifteen, Dirty Dozen에 다 속하지 않는데 이걸 굳이 구분하자면 clean 쪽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약이 소량 잔류되어 있거나 아니면 남아있지 않다. 제가 요즘에는 아보카도도 그냥 먹기로 했기 때문에 아보카도, 양파, 아스파라거스, 양배추, 그리고 당근, 브로콜리 이 정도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스트코에서 처음 보는 organic extra virgin olive oil이 있는데요. 요즘 사는 제품이 만족스럽지만 용량이 그게 작아요. 일 리터에 십이 불 정도이기 때문에 어, 용량 대비 괜찮아 보이는데요. 이게 cooking oil로 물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그리스산입니다. 거기서 수확해서 거기서 병에 넣었다. Origin 원산지가 한 군데에서 만들어진 것을 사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합격입니다. 어, 가격 대비 마음에 들어서 요것은 구입해 가도록 할게요. 평소에 사는 페타치즈가 이건데 어, 요게 지금 신제품이거든요. 십일 불입니다. 요걸 한번 사볼까 봐요. 이건 물에 담가 놓지도 않았고 어, 패키지 세 개로 싸놨다고 하고 그리스 식단 샐러드에 얹어 먹기 위해서 요걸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테이블이 팔 불 할인해서 이십이 불이네요. 이건 오월 이십일일까지 세일입니다. 잘 넘어지지 않게 생긴 것 같고 cup holder 두 개가 있고요. 지금 이 매칭 의자도 있는데 이건 세일이 아니에요. 사십 불입니다. 눈에 띄는 신제품 입고된 게 이 실리콘 백인데요. 비닐백을 쓰지 않는 <laughs> 저희가 방법이 있는데 여섯 개에 이십 불 세일 나올 것 같죠? 요건 좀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트코 에어프라이어 대표적인 제품이 쿠진아트인데요. 이것도 이제 세일하면 백오십 불대에 팔기도 하는데 이 열판에 소스가 튀면 닦기가 어렵다 이런 단점이 좀 있고요. 닌자 제품이 세일을 합니다. 이것도 열판을 닦기가 좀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옆으로 넓어 보여서 피자 같은 게 들어가기는 쉽겠네요. 요건 지금 사십 불 할인해서 백사십 불입니다. 제가 온라인에서 후라이팬을 하나 사긴 샀는데요. 이번에는 고민 끝에 그래나이트로 샀고 제가 아직 reward 한 장 남은 게 있기 때문에 지금 매장에 Hexaclad 그 판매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걸 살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대표적인 테플론으로는 이런 게 있죠. Non-stick 테플론 팬. 이런 건 십 불 할인해서 삼십 불, 가격은 싸지만 테플론 팬들은 자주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구입한 그래나이트 수명이 어떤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상에 놓을 수 있는 선풍기가 십 불 할인해서 삼십 불인데요. 오월 십사일까지 세일입니다. 이게 가끔 세일이 나오는데요. 충전되고 연필꽂이도 있는 스탠드 램프 십 불 할인해서 삼십 불인데 이거는 오월 십일까지 세일이네요. 제가 며칠 전에 장을 봤기 때문에 간식 위주로 샀는데요. 이 카트를 보면 요번 주 제 식단이 나옵니다. 제가 샐러드 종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샐러드에 치즈 얹어서 혹시 이것도 샐러드 토핑으로 사용해 줄 수 있고요. 간식은 피넛버터에 사과 정도 먹겠죠. 어, 이걸 먹으면 cheating입니다. 어, 코스트코 오월 달에 새로 입고된 화장품 품목도 있고 세일하는 품목도 있어서 한번 정리하고 간단하게 이번 주에 사용할 식료품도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트로지나 Beach Defense 에스피에프 육십 팔 점 오 온스짜리 두 팩인데요. 어, 지금 사 불 오십 할인해서 십이 불 오십 센트입니다. Oxybenzone, octinoxate는 들어있지 않지만 역시 대표적인 유기자차입니다. 평소에 뭐 실외활동 이럴 땐 쓰지 않지만 바닷가에 갔는데 너무 급하다 그러면 팔다리 쪽으로 뿌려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걸 뿌리면 바로 옆으로 이동해서 흡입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알바 보테니컬 사야죠. 지금 십구 불인데 아마 오월 십칠일 날 세일을 크게 할 거예요. 이것도 유기자차이나 다른 브랜드보다 그래도 알바 보테니컬을 사는 게 조금 성분적으로 괜찮을 텐데 이건 아직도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세일할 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영양제 세일들도 많이 끝났는데요. 지금 유스 시어리 콜라겐이 오월 십사일까지 세일입니다. 그러나 오월 십칠일 날 더 좋은 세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것도 지나가도록 합니다. 빌리프 트루크림 아쿠아 밤이 사 불 할인해서 이십오 불입니다. 이건 지금 오월 이십일일까지 세일이고요. 미네랄 오일 들어있지 않고 향이 들어있지 않다. 어, 대표적인 젤 타입 수분크림인데요. 스쿠알렌과 세라마이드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쓰는 바니크림과 겹치는 감이 있는데요. 그럼 바니크림을 계속 쓸 것이냐, 이 빌리프를 살 것이냐. 가성비 면에서 보면 바니크림을 사야 됩니다. 가격 대비 용량이 두 배 이상이기 때문인데요. 요 빌리프 크림이 오십 밀리리터면 지금 세일해서 이십오 불에 두 개가 괜찮은데 이게 지금 삼십 밀리리터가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 개라 봤자 육십 밀리리터니까 십삼 불, 십사 불짜리 바니크림 하나 용량도 안 되는 거예요. 처음에도 빌리프 제품 세포라에서 구입하셨던 분들은 어, 요 세일 가격이 괜찮습니다. 빌리프 제품과 비슷하게 보습되는 제품을 코스트코에서 찾자면 뉴트로지나 하이드로 부스트 젤크림인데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젤크림, 수분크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 전까지 할인해서 이십 불대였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십 불대에 할인해서 하나당 십 불이다. 그러니까 오십 밀리리터에 십 불이다 하면 수분크림으로 이 뉴트로지나 하이드로 부스트도 괜찮습니다. 펄리스 씨씨 크림은 제 피부에는 이 라이트 컬러가 잘 맞아서 요즘에 종종 바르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세일을 안 해서 이십구 불인데 어, 유월 달에 혹시 세일이 나오면 더 좋겠네요. 스트라이백틴, 레티놀, 에스피에프 들어서 아침에도 바를 수 있는 레티놀이다 하면서 파는데 세일이 종종 나오거든요. 이십팔 불 할인해서 사십팔 불이니까 뭐 하나당 이십오 불 꼴인데 이건 제가 구입하지 않기로 한 품목이고요. 이 신디 크로포드 이 세럼도 지금 이십 불 할인해서 사십팔 불인데 요것도 제가 구입하지 않기로 한 종류입니다.
여기에 특이하게 들어있는 항산화제가 멜론 추출물인데 굳이 멜론 추출물을 바르지 않아도 항산화제를 좀 더 효과적이게 바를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지금 올레이 크림 중에서는 레티놀만 십이 불 오십 할인하고 있고요. 올레이 펩타이드 세럼도 한 종류 세일인데 지금 구 불 할인해서 삼십삼 불입니다. 판테놀, 팔미토일, 펜타펩타이드 들어있다. 팔미토일 펜타펩타이드를 백 밀리리터에 삼십삼 불이 가격이 괜찮냐? 어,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넥크림이 오월 이십일일까지 <laughs> 할인인데요. 어, 제가 물론 지금 레티놀 대용량을 목에 바르고 있기 때문에 이걸 선뜻 구입하지 않았는데 오월 이십일일 전에 궁금하면 한번 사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쿠알렌 시어버터 보습크림에 이게 특이한 점이 있다면 글리콜산이 들어있습니다. 목에 글리콜산을 잘 바르진 않잖아요. 근데 글리콜산을 발라서 리뉴얼 해주면서 보습하는 그런 형태인데 지금 칠십칠 밀리리터짜리 두 개 가성비로 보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에 글리콜산을 굳이 바르는 게 레티놀 바르는 것보다 더 나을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이 스낵 중에 엄청 유혹적인 건 이거였죠. 프링글 여섯 통에 십 불 정도 하는데 새로운 맛을 두 개 넣어놨단 말이에요. 딱 멕시코 맛. 이게 안 부서지는 칩이라 여행 갈 때 들고 가기 좋잖아요. 열네 개에 백오십 칼로리다. Sunflower oil의 지엠오 corn이죠. 그냥 지나가야 됩니다. 오월 초 세일이 그렇게 크게 안 보이는 이유가 오월 십칠일 세일을 시작하기 때문인데요. 그게 왜 그럴까요? Mother's Day 지나야 진짜 세일을 해서 그렇습니다. 수십 년간의 경험으로 볼 때 무슨 날 전에는 큰 세일을 안 해요. 어차피 사람들이 다 물건을 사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Thanksgiving 지나서 블랙 프라이데이에 산 걸로 어, 크리스마스를 버텨야 되는데 크리스마스 직전에 뭘 사려고 하면 세일이 없고 Mother's Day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사람들이 다 선물을 살 거잖아요. 그리고 뭔가 사람들이 기대하는 게 있으니까 큰 걸 내놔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차라리 그 이후에 상품을 내놓는 게 유통하는 입장에서는 좀 더 낫겠죠. 이것도 서빙용으로 하나 사려고 합니다. 핸드 워시에 되는 알루미늄 팬인데 이걸 bake용이라기보다는 그냥 서빙 접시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늘 평소에 사던 것 리필을 샀습니다. 초 세일이 별게 없기 때문에 오월 십칠일 날 세일이 바뀔 때 다시 큰 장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평소에 사던 식재료만 사서 백이십일 불 정도 나왔는데요. 제가 아직도 리워드 한 장을 해결을 못했습니다. 어, 어쨌든 살사를 하나 샀기 때문에 어, keto식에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월 달에는 아무래도 외식할 날이 많기 때문에 집에서는 지중해식 클린 식단 이어가려고 합니다. 그럼 Lanimouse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